그러니까 한번 볼까요? 저희 또 저랑은 또 안 봤으니까 한 번도. <clears throat> 나는 이거의 추짱의 추짱 파트의 킥은 이렇게 모아져 있는 손이라고 생각해. 이 하기 전부터 그 뭐지? 그 가, 대사를 치기 전부터 이렇게 손을 모아 모으고 있거든요. 이게 킥이라고 생각합니다.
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ドキちゃんはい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キャベちゃんはい何が好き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みんなはい何が好きもちろん大好きアイスクリーム
<laughs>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도끼. <laughs> 아, 저는 진짜
何が好き
이거 이 킥입니다. 이게 킥이고 이제 도끼는 시작하기 전에 이제 리듬 타고 있는 게 존나 귀엽거든요.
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ドキちゃん
이거 <laughs> 근들근들거리고 있는 거. 근들근들근들.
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キャベちゃんはい何が好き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みんなはい何が好きもちろん大好きアイスクリーム。
<laughs> 아. 나 하이. 모치롱 다이스키 아이스크림. 아, 근데 도끼가 진짜 열심히 했다. 도끼 힘 많이 썼다 진짜로.